해결해야죠. 기회를 놓칩니다. 기회를 놓칩니다. 키퍼가 손쉽게
처리합니다. 아, 지금 좋아요. 상대 공격입니다. 집중해야 되는데요. 박스 쪽. 로카텔리 바로
해야죠. 때려야죠. 실점 위기를 넘깁니다. 실점 위기를 넘깁니다. 이걸 막아내는군요. 아, 골문 쪽으로 코너킥을 너무 붙였네요. 훌륭한 태클인데요. 골문을 봅니다. 들어갔어요. 먼저 이 경기를 리드하기 시작합니다. 선제골입니다.
네,
선제골 점수는 1대0입니다. 자, 공격이 있습니다. 자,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박스 쪽. 이걸로 아깝습니다.
집중해야죠. 오, 쿠르투아 이걸 막아냈어요.
공격을 잘 저지했습니다. 스로인. 로베르토 바조.
좋아요. 혼자 상황 멋진 선방입니다. 티보 쿠르투아. 골키퍼
쉽게 나갑니다. 자, 이번에 실패했습니다. 공격 찬스. 아, PK입니다. PK. 찬스. 키퍼의 슈퍼세이브 그리고 골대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어요. 아, 골대로 정확하게 들어왔습니다. 양팀 스코어 1대1 동점입니다. 남은 시간 20분. 자, 감독이 이제 원발 발휘해야 될 시간대 그리고 선수들 집중력을 보여줘야 될 시간인데요.
골문 열렸어요. 헤딩 슈팅 슈퍼 세이브입니다.
토트넘 팬들의 함성이 엄청납니다. 더 나은 결과를 바라는 간절함이 지금 확실하게 느껴지고요. 이제 그라운드에서 선수들이 보여줄 차례입니다.
아, 오늘 치열한 경기 이제
이거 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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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이 선수 오늘 최상의 컨디션이네요. 두 번째 골입니다.
자, 골 다시 왔어요. 속도와 결정력 모두 다 보이는 장면이고요. 개인기량이 득점을 이어주는 정말 멋진 골입니다.
자, 도착까지가 투입되겠습니다. 자, 경기 막판에 극적인 골이 나왔거든요. 과연 이 골이 결승골이 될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보내죠. 골 극적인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자, 패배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2대2 균형을 맞춥니다. 자, 경기 끝났습니다.